한 7시 반쯤에 집에 도착을 해서 진짜 오자마자 옷 다 벗고 샤워 싹 하고 냅다 잠들어서 12시 이쯤에 깼어요. 밥을 챙겨 먹고 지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3일치가 밀렸잖아요. 그래서 3일치를 편집을 해야 돼가지고 편집을 하고 있고, 놀랍게도 저는 내일 유럽으로 가야 합니다. 내일 또 비행기를 타러 가기 때문에, 그리고 내일은 또 비행시간이 또 길어요. 7시간 반이 걸려가지고 저거 다 싹 풀어서 이제 또다시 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야식을 사러 나왔어요. 야식도 아니지. 저녁을 사러 나왔어요. 추워. 뭐지? 칠차랑 순두부찌개랑 포도를 샀습니다.
포도를 씻어왔습니다. 여기 포도가 굉장히 복불복이 심하거든요. 이거 포도 한 알이 대빵 커요. 제가 산 게 있는데 그게 250ml란 말이에요. 그래서 비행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암스테르담은 기내 수화물만 들고 타기 때문에 샀습니다. 저는 마저 편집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 짐도 싸야 돼요. 할 게 너무 많아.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을까요? 네덜란드에 있는 친구랑 지금 딱히 여행 계획을 세우지 않았는데 대충 일단 독일이랑 크리스마스 마켓 구경하고 시간이 되면 프랑스도 가자 했는데 기차가 일단 없고요. 너무 비싸고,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차를 몰 수 있으니까 렌트카를 빌리자 이랬는데 렌트카가 다 매뉴얼인 거예요. 아니 매뉴얼을 어떻게 몰아. 그래서 나 자동만 된다. 그래서 자동으로 찾았는데 비싸더라고요. 근데 뭐 그래도 기차값보다는 괜찮아서 아 그래 하자 했는데 혹시 몰라서 제가 국제면허증이 없으니까 여기 이 캐나다 영문 면허증이 있거든요. 근데 아 영어니까 다 통하지 않을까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유럽은 International Driver Permit을 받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뭐다? 나는 내일 간다. 지금은 일요일이고 발급을 당연히 받을 수 없었고 내일 아침에 일단 도전은 하러 갈 건데 그거를 만약에 발급을 못 받으면 저도 지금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그런 상태입니다.
이제 짐을 다시 싸려고요. 이번에는 이 작은 캐리어를 들고 가거든요. 그래서 잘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힘든데?
요 클렌징 워터를 100ml로 맞춰가지고 담았고, 블린 앰플도 거의 다 써서 이거 딱 마무리하고 오면 될 것 같아서 가져가고, 블린 크림 힐링버드에서 샘플 사이즈로 받았던 거고, 트리트먼트는 아마 거기서 제가 사서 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있는 거 두 개 가져가려고 요 두 개 챙겼고, 저번 여행 갔었을 때 그대로 챙겨갑니다. 그냥 도토리 패드를 좀 더 리필을 해서 챙기고, 이거 리들샷 샀었잖아요. 그래서 요거 챙겨갈 거거든요. 이 더마토리 요거까지, 패드까지 같이. 그 다음에 팩은 이거 하나 시카로 하나 더 챙기고, 코팩 한번 하나 챙기고, 기내에서 붙이고 있을 패드, 선크림, 렌즈 요렇게 챙겨봤습니다. 일단 요렇게 챙겨서 하면 요렇게 딱 들어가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넣어주고, 화장품들은 그냥 대충 제가 쓰는 화장품 다 여기다 때려 박았어요. 여행을 이렇게 두 번 연달아서 가는 건 또 처음이니까 막 정신이 없어요. 뭐가 빠졌는지 이런 거 다 체크를 하기가 힘드니까. 소화제, 요거 가루 소화제 진짜 효과가 좋아서 혹시 모르니까 소화제는 조금 더 챙기도록 하고, 그다음에 요거 술 먹을 것 같아서 메디콤을 몇 개 더 챙겨주려고요. 제 거 티슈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라쏘가 있습니다. <laughs> 렌즈 챙기고, 뭐죠? 충전해서 이것도 아니고 이거 여권 챙기고 립밤 챙기면, 가방을 이거 들고 갈지 말지는 고민 중이라서 좀 나중에 정하려고요. 자켓을 사는 대신 제가 이제 에어팟을 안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이어폰을 들고 갑니다. 국제운전면허증 발급받으려고 던밀스로 내려왔어요. 저기 파란 색깔 사인 있는데 CAA 운전면허증장 이런 데서 받는 게 아니라 저런 store에서 받는 거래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Yeah, thank you. Yes, please. Yeah, just in case. Oh. Yeah. <laughs> Yeah. <laughs> Thank you. 발급을 받았습니다. Advent calendar를 가져가기는 너무 짐이 될 것 같아서 일단 다 뜯고 요것만 가져가려고요. 18, 19, 20, 어머, 20 언제 먹었지? 어머, 21도 먹었네? 어머, 어머, 22는 언제 먹었지? 24. 아, 두 개짜리네? 귀여워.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대충 짐 정리를 다 했거든요. 마무리 패킹하고 저 이 가방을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그냥 저 캐리어로는 다 못 담아서 여기에 담을 거 좀 담고 준비를 마무리하고 가려고 합니다. 조금 오랜 시간 비워두다 보니까 좀 집이 깔끔하면 좋을 것 같아서 청소를 좀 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마 비행기에서 기절하지 않을까요? 여행 가는데 advent calendar를 들고 갔어. 알로 바지 입었어요, 이번엔. 편하게.
와, 연말이라 사람 진짜 많아. 전 이제 게이트로 갑니다. 저는 지금 게이트 들어와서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거 유심 살려고 하거든요. 요거 살려고. 면세점에서 요거 샀어요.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샀습니다. 마음에 들어.